안녕, 집합이에요.
아, 네 집합이 아니지.
아, 저 집합이에요.
어, 집합. 저는 집합이에요. 오늘은
오늘 저희가 두구두구 액괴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해줄게요.
네, 처음으로 착풀. 이거는 영화태에서 구매하시는데 이건 사백 원이에요.
이거는 액체 괴물이에요. 이거는 음, 아니 액체 괴물하고 칼라 괴물은 똑같아.
칼라 괴물 아니에요.
오백 원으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이걸로 섞을 건데 이거는 육백 원이에요. 육백 원.
이거는 이것도 오백 원이에요.
이거 반짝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저희가 섞을 통이 없어서 이렇게 공기통을 준비했어요. 이거는 오백 원이에요. 공기는. 자, 공기 뺄게요.
일단 물이 필요하겠죠?
어,
물을 가져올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러분, 뜨거운 물을 갖고 왔어요.
근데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뜨거운 물이 아니라서.
자, 여기에 넣어주세요, 물을. 자, 그 다음에 젤리 괴물을 넣을게요. 헉, 반짝반짝해요, 여러분.
이렇게 화면에서는 잘 안 보여요.
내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저희 눈으로 완전 반짝반짝해. 자, 투하할게요. 자, 이제
그리고 저걸 뜯어줄까요?
자, 주, 집합은 이거, 이거. 저는 뭘로 하지? 이걸로 할게요. 삼각형. 잘 녹아지는 것 같아요?
몰라요.
느낌이 좀 그렇긴 그렇지만 잘 녹아가는 것 같네요. 이걸 일단 녹여야 되는데 여러분, 안 녹아지면 또 전자레인지 돌려야 돼요. 그런데 저희는 전자레인지를 돌릴지 안 돌릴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안 녹네요? 안 녹아요, 이게.
물이 차가워졌어요, 다시.
진짜요? 저 먼저 볼게요. 큰일 났네요.
그럼 전자레인지에 돌려올게요.
여러분, 전자레인지 돌리고 왔어요. <gasps> 잘 녹았다.
오! 아까보다 확실히 더 잘했어요.
음, 그런데 좀 묻, 묻었네요. 여러분, 이 착풀을 넣을 때죠? 착풀.
잠시만요.
여기 뚜껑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저 이거 못 빼요, 이거. 이제 빼다가 막, 어, 와, 원래 이렇게 빼는 거였구나. 저는 그냥 막 했는데.
자, 착불 나갈게요. 잠시만요. 나와주세요. 그걸 살짝만 들고 계세요. 아, 이쪽에 놔두고 계세요.
주세요.
자, 착불 투하! 우와. 됐어, 이 정도면.
끝. 안 돼.
됐다. 어, 됐네. 어, 이제 다시 뭉쳐지고 있는 것 같아요.
뭉치는 것 같은데.
음.
물 살짝 뜨거워요.
어, 그런데 너무 연한 것 같아요, 여러분. 왜죠? 물은 노란데 왜 이건 연할까요? 거참. 이러면 안 되는데.
흘릴 것 같아. 잠시만요. 그만 찍어주세요.
네. 네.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이건 실패적인 실패 같습니다. 오, 그래도 느낌은 좋아요.
잠시만요. 흘릴 것 같아요.
아, 쏟을 것 같아요. 여기요. 지금 이게 잘 안, 안, 어, 이제 뭉쳐지고 있어요. 물은 <gasps> 아직도 뜨거워요. 저희가 이십 초, 이십 초를 해야 돼요. 이건 전자레인지. 어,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근데 색깔 변화가 좀 그렇네요.
잠시만요.
음,
이거는 네, 있잖아요. 버려주세요.
왜 버려요?
버려요. 물풀 넣어주세요.
어, 어, 네네네. 예진님은 어떻게 만드는지 잘 아나 봐요.
만들어봤거든요.
저도 여러 번 수십 번 만들어 봤는데 저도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이렇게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근데 칼라괴물.
뭉쳐가는 느낌 있어.
오, 아직 살아있네요. 언제 칼라괴물 넣을까요?
보이죠?
언제 칼라괴물 넣을까요?
일단 물풀 좀만 더 넣어주세요.
좀만 더요? 네.
고 이걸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자, 이거를.
됐어.